우리는 예수님을 먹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간이 무지하게 잘 가고 있기 때문에 <laughs> 좀 줄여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책으로도 나오니까 관심 있는 분은 예수빵이라는 책이 곧 나옵니다. 예수빵 들어보셨어요? 나이 드신 분들 급식빵 아시죠? 여러분, 암만 요즘에 빵이 맛있어도 급식빵처럼 맛있는 밥은 뭐, 빵은 없어요. 그땐 배고프면서 먹었기 때문에. 급식빵처럼 맛있는 빵을 저는 파리바게뜨가에서 자꾸 찾았지만 못 찾았습니다. 급식빵이 최고로 맛있는 빵인데 급식빵하고 비교가 안 되는 빵이 있는데 예수빵입니다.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빵입니다. 예수님의 관에서 뜯어먹는 거, 빵봉지 뜯어먹는 거, 그게 말씀이야. 그게 성경 공부예요. 믿습니까? 예수님의 관에서만, 빵 자체가 아니고 예수님의 관에서 빵봉지, 그 다음에 빵, 빵 카스테라 보면 종이를 이렇게 싸놨잖아요. 그건 빵 묻어있잖아요. 개들은 그거 먹거든요. 개들은 그게 빵인 줄 알고 종이채 집어 먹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무식해지면 안 됩니다. 성경 중심이라 해야 되지만, 말씀을 사랑해야 되지만, 여러분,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예수님께로 나가야 되고 예수님을 먹어야 됩니다. 말씀만 먹지 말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예수님을 먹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어차피 설교 다 하기는 틀렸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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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빵을 먹자! 믿습니까? 예수빵 드시기 바랍니다. 왜 예수빵 먹어야 되느냐? 예수빵 먹어야 마음의 천국이 됩니다. 믿습니까? 나중에 책 읽어보세요. 둘째로, 왜 예수빵을 먹어야 되느냐? 예수빵을 먹어야 죄를 이깁니다. 의지력만으로는 죄를 못 이깁니다. 노력만으로는 죄를 못 이깁니다. 예수빵을 먹고 배부름이 오고 기쁨이 오고 만족이 와야 죄를 이깁니다. 믿습니까? 왜 예수빵을 먹어야 되느냐? 먹어야 잘할 수 있어요. 우리가 잘하는 것은 머리 대신 그리스도께까지 잘하는 거예요. 잘한다는 것은 성경만 알게 되는 게 아니에요. 잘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 맞지요? 예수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먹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개독교라는 단어를 이 땅에서 몰아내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먹고 자라서 세상의 빛이 되세요. 세상의 소금이 되세요. 안에서만 정통하지 말고 진짜 사랑하세요. 진짜 나눠주세요. 진짜 양심대로 사세요. 인정을 받으세요. 개독교라는 이름을 이 땅에서 몰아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예수님을 먹어야 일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사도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던 것을 바리새인들이 알았다 그랬어요. 그게 예수님을 먹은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교제하는 거. 성찬식은 먹는 건데 바울이 성찬식에 교제라는 단어를 썼어요. 교제가 곧 먹는 겁니다. 예수님을 먹는다고 예수님 살을 뜯으면 안 돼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시간 보내는 게 먹는 겁니다. 예수님과 교제하는 게 먹는 겁니다. 믿습니까? 사도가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성경 공부에서 사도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다가 능력받아서 사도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느 단체에서 장으로 뽑혀서 사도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사도가 어디서 나오냐면 예수님과 시간 보내다가 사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졸업장에 사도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목사 안수가 사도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부가 예수님과 삼 년 육 개월을 보내고 예수님을 먹었더니 사도가 된 것처럼 선지자는 예수님을 먹은 데서 나오는 겁니다. 복음 전도자는 예수님을 먹은 데서 나오는 겁니다. 목사는 예수님을 먹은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교사는 예수님을 먹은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예수빵의 특성을 알고 싶습니까? 침도 다 나와요. 예수빵의 영양가를 알고 싶으세요? 여러분, 예수빵을 먹으면 지혜가 옵니다. 예수빵을 먹으면 능력이 옵니다. 예수빵을 먹으면 거룩이 옵니다. 예수빵을 먹으면 사랑이 옵니다. 예수빵을 먹으면 통찰력이 옵니다. 예수빵을 먹으면 영적 권위가 옵니다. 권위가 옵니다. 예수빵을 먹으면 거기서 모든 좋은 것이 나옵니다. 예수빵 먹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laughs> 예수님을 실제로 먹으시는 방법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따라해 보십니다. 예수님을 먹으려면 예수님을 원해야 된다. 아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원하는 게 문제. 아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지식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 관심의 문제. 내가 진짜 뭐에 관심 갖고 있는가 믿습니까? 아는 게 문제가 아니고 원하는 게 문제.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을 해서 중요한 원리를, 영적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그러면요, 원하는 것을 갖게 된다. 세상에서는 원하는 걸 못 가져요. 지혜가 있어야 원하는 걸 갖지, 능력이 있어야 원하는 걸 갖지, 줄이 있어야 원하는 걸 갖지. 그런데 여러분, 영적 세계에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원하는 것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갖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망합니다. 왜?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왜 뭐라 그래요? 아무것도 없어요. 돈 갖고 오란 말도 없어요. 아무 말도 없어요. 목마르면 와라. 원하는 자는 오라는 것입니다. 원하는 자는 와서 생명수를 마시고 영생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구원이 누구의 것인 줄 아세요? 구원은 원하는 자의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도 원치 않는 자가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아니에요? 세상 것에만 관심 가진 자가 가시밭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옥토밭은 뭐예요? 정말 회개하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정말 믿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정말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원하기 때문에 제자의 조건을 말해도 아, 아 신앙 고백만 하면 모르지. 그런데 뭐 예수님보다 더 사랑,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해야 된다고, 자기 소유를 다 버려야 된다고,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가지고 예수님 쫓아야 된다고, 나 그런 거 못해. 아니요. 원하는 사람은 그걸 합니다. 원하기 때문에 대가를 지불합니다. 원하기 때문에 회개합니다. 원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인고과 거저로 모셔드립니다. 원하기 때문에 제자의 조건들을 다 만족시키고 따라갑니다. 그래서 아버지 말씀대로 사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런 성경적인 진짜 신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원하는 자의 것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니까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구원에 있어서 거룩도 원하는 자의 것입니다. 거룩도 예수 믿는다고 거룩해지는 거 아니에요? 교회 다닌다고 거룩해지는 거 아니에요? 성경 공부한다고 거룩해지는 거 아니에요? 거룩을 원해야 돼요. 거룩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거룩을 원해야 돼요. 거룩은 원하는 자의 것입니다. 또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명절 끝나고 큰 날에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여러분, 성령도 원하는 자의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왜 이런지 아세요? 제자훈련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강해 설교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성경 공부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지식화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지식을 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리와 신학 이론과 지식을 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들 속에서 진짜 성령에 대한 목마름이 없다는 거예요. 신자들 속에 성경은 많이 알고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봉사는 열심히 하고 제자훈련은 열심히 하는데 그 속에 진짜 성령에 대한 목마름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성령은 성경 공부로 못 먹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성령은 목마른 자만 먹습니다. 성령은 설교자라고 못 먹습니다. 성령은 예배 참석한다고 못 먹습니다. 성령은 기도한다고 못 먹습니다. 목마른 자만 먹습니다. 목마른 만큼 먹습니다. 한국교회의 심각한 문제가 이것이에요. 강해 설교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들 속에 목마름이 없다는 거예요. 말씀 말씀하면서 성령을 터부시하고 종교화되어서 성령에 대한 목마름이 없다는 거예요. 그에 비해 그 신자도 똑같다는 거예요. 성령에 대한 목마름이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한국교회에 있는 저주요 재앙입니다. 이것이 한국교회에 있는 비옥입니다. 여러분, 눈이 밝아서 실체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실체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성령에 대해서 목말라야 됩니다. 목마른 자만 성령을 먹을 수 있습니다. 학문으로 못 먹어요. 지식으로 못 먹어요. 성경 공부로 못 먹어요. 예배로 의식으로 못 먹어요.
목마른 자만 성령을 먹을 수 있습니다. 목마른 자만 성령을 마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목마른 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먹는 것도 이와 다르지 않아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먹으려면 예수님을 원해야 돼요. 예수님에 대해서 배가 고파야 돼요. 예수님에 대해서 목이 말라야 돼요. 예수님을 갈망해야 돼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로 들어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래요. 우리 안방문을 열어달라고 하면 금방 열어줄 텐데 마음문은 물고리, 문고리가 어디냐? 마음문은 문고리가 어디고 마음문을 도대체 어떻게 여느냐? 여러분, 마음문을 어떻게 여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대만에 갔을 때 성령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성령께서 뭐라 그랬냐면, 주님, 마음문을 열어야 주님이 들어오신다는데 성도들에게 마음문을 어떻게 열라고 가르쳐 줄까요? 그 문고리가 어딥니까? 그 문고리를 어떻게 잡습니까? 그 문을 어떻게 예수님 앞에 열어줍니까? 그랬더니 성령께서 저보고 뭐라 하냐면, 야, 너희 집에 있을 때 한번 생각해봐라. 네가 집에 있는데 누가 와서 초인종을 누른다. 그런데 외파 잡상인이다. 그 여호와 증인이 너 전도하려고 왔다. 그래서 벨을 누르고 있다. 너는 그 사람을 원치 않는다. 그 사람을 만나는 걸 전혀 원치 않는다. 그러니까 네가 없는 척하고 띵동 눌러도 지쳐서 가겠지. 그러고 문을 안 열어준다. 이게 문을 안 여는 것이다. 근데 누가 또 벨을 누른다. 또 누구야? 그러고 나가봤더니 화면을 통해서 봤더니 사랑하는 아내가 띵동거리고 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어, 그, 어, 이폰 주원이하고 의림이하고 그 아들 딸이 날씨도 추운데 학교도 와서 오도를 떨면서 벨을 누르고 있다. 그럼 내가 사랑이니까 만나기를 원하잖아요. 그들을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문을 열어주잖아요. 그러니까 들어오잖아요. 그거 성령께서 말씀했어요. 문을 여는 것이 뭔지 아느냐? 원하는 것이다. 원하는 것이야. 나에게 관심을 갖고 나에 대해서 배고프고 나에 대해서 목마르고 나를 원하는 것이다. 그것이 곧 문을 열어주는 것이다. 너희들이 나를 원하기만 하면 나는 너희 속에 들어간다. 너희들이 나를 원하기만 하면 너희의 영이 나의 임재로 충만해진다. 믿습니까? 너희는 나들로 충만해지게 될 것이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너희는 변화될 것이다. 너희 속에서 천국이 이루어질 것이다.